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지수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점심 먹으러 나갔는데 날씨가 이제 따뜻하더라고요. 날이 풀려갖고 야, 이제 드디어 봄이 오는구나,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증시에 봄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벌써 봄이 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봄바람이 대륙 넘어와서 이렇게 타고 넘어 올려다가 딱 올려다가 지금 멈칫한 모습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 크게 좀 반등 나와줬는데 우리나라 증시 오늘 오전에 반등 나와줬거든요. 근데 지금 마이너스로 지금 전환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연기금이 계속 팔고 있어서 이 문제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미국 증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특히 나스닥이 그동안 많이 빠졌죠. 많이 기술주 위주에 많이 빠졌습니다. 미국의 국채금리가 올라가면서 기술주 위주가 좀 타격을 입지 않겠느냐 싶어서 기술주 위주에 있는 종목 나스닥 업종이 지금 많이 빠졌는데, 어제 정말 이제 분노의 분풀이 하듯이 많이 올라줬습니다. 3.69%, 약 거의 뭐 3.7% 정도 올라줬고요. 다우산업도 올라줬습니다. 다우산업은 그동안 안 빠졌어요. 안 빠졌는데 지금 계속 보합권에 유지되고 있는 모습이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 국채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많았죠. 금리가 막 올라가면서 자, 기술주 쪽에서 계속 매물이 나오면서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빠졌는데요. 여기 좀 안정이 됐어요. 안정이 되면서 지금 성장주들이 야, 그동안 많이 빠졌다. 많이 빠졌다. 낙폭과대. 미국도 낙폭과대 되면 대기 매수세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낙폭과대 했다고 싶어서 나스닥 쪽에 지금 대규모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특히나 테슬라 쪽에 지금 엄청나게 지금 뭐 어제 하루 만에 110달러가 올라갔습니다. 무려 19.64%, 거의 뭐 20% 가까이 20% 이제 급등을 해줬는데요. 한마디로 뭐 이렇게 우리나라 따지면 뭐 SK하이닉스가 20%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동안 테슬라가 거의 3분의 2 토막 났죠. 예, 거의 뭐 이제 30% 정도 빠졌는데요. 이번에 지금 만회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도 이렇게 좋은 종목은 떨어지면 대기 매수세가 붙어서 이 정도면 충분히 싸다 싶으면 대기 매수세가 붙어갖고 이렇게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8%, 애플도 4%, 페이스북 4%, 아마존도 3.7%, 이 정도 올라가주면서 기술주 전반적으로 지금 올라주면서 지금 나스닥이 크게 올라줬는데, 자, 이 봄바람을 맞고 나스닥이 많이 올랐잖아요. 특히나 테슬라가 많이 올랐습니다. 테슬라는 2차 전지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2차 전지 관련 종목들 야, 급등 나오겠다. 적어도 이 정도 올랐으면 최소 5% 시작을 해서 더하면 7, 8%까지 올라가지 않겠냐. 최소 5% 정도까지는 <laughs> 올라가지 않겠냐 봤는데, 시가는 맞았는데 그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증시부터 상황 볼게요. 야, 종합지수 <laughs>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지금.
이게 지금 3000포인트 올라가서 야, 이제 3000포인트 안착이 되나 싶다 싶었는데 도로 매물 받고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되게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도 지금 마이너스 지금 895포인트 유지되고 있고요. 어제 보면 나스닥 그리고 다우 많이 올랐죠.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SK하이닉스, 특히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이 굉장히 급등하겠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급등해주면서 우리나라 종합지수 많이 이끌어주겠다 싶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매수세가 전혀 붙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매도세 때문에 지금 밀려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국내 시장을 볼게요. 개인들이 지금 3,900억 매수해주고 있는데 약하죠. 보통 이 정도 되면 지금 이 시간에 벌써 5천억 이상, 벌써 1조 가까이 매수가 나와줘야 이 지수가 반등 나와주는데 매수를 안 해주고 있어요. 그냥 밀려 내려가는 거 그냥 받쳐놓고 그냥 체결되는 정도밖에 안 되고 있고, 자, 외국인 기관들, 자, 오늘도 지금 매도 치고 있는데요. 야, 너무나 지금 안타깝습니다. 외국인이, 특히나 외국인 같은 경우는 오늘 정도면 지금 매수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도 지금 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이렇게 반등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 전체 매도 치고 있고요. 야, 기관은 또 오늘도 팔고 있습니다. 2,800억, 현재 2,800억 정도 매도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면 자, 금융투자 쪽도 좀 팔고 있는데 자, 연기금이 또 매도 강도를 좀 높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좀 어제만 해도 400억, 아, 요거 좀 주는 거 아니야? 아, 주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오늘 다시 1,600억, 이따 끝날 때까지 한 2,000억 정도 지금 매도할 것 같은데요. 연기금이 지금, 야, 보세요. 매일 파란불입니다. 매일. 하루도 안 사. 하루도 산 적이 없어. 하루도 산 적이 없이 완전 파란불입니다. 야, 정말 이런 경우 이제 본 적이 없는데, 보시면 다른 주체 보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완전 파란불이에요. 완전 파란불. 이 정도로 지금 연기금이 매도를 많이 치고 있는데, 이따가 오늘 좀 이따가 연기금이 이렇게 매도 많이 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먼저 종합지수 차트 한번 잠깐 볼게요. 자, 이건 10분봉입니다. 코스피 10분봉인데요. 아침에 좋았죠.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반등 나와서 야, 3000포인트 회복하죠. 회복하고 야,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좀 올라가겠다. 적어도 오늘 3000포인트는 안착되겠다 싶었는데 매수세가 추가로 붙지 않으면서 떨어집니다. 계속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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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주체가 없는 거예요. 지금 아무도 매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고, 자, 지금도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개인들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되는데, 자, 거의 뭐 밑에 받쳐놓고 체결되는 정도 수준밖에 안 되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아무도 매수를 안 하고 있다. 외국인 팔고 기관 매도하고 있고, 지금 외국 개인도 거의 뭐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주지도 않고, 그냥 내려오는 거 저가 매수만 지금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종합지수 한마디로 지금 아무도 안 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미국 증시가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증시가 이렇게 약세예요. 일봉 한번 잠깐 볼게요. 일봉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세적인 흐름을 좀 보여주면 이게 야, 미국 증시 반등 나와줬는데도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를 깨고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무도 매수세가 없어요. 매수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떨어져서 싸다고 생각이 돼야 좀 매수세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그래서 지금은 섣불리 종목을 좀 매수하시면 안 되겠다 싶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종목을 좀 추천해 줄까? 여기가 좀 바닥일까 싶은 종목들 제가 얘기해 드리려고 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 빠지니까 이건 괜히 종목 잘못 얘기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오늘은 좀 거둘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 지금 미국 증시 반등이 안 나오고, 만약 미국 증시가 지금 조정이 나온다, 내일 뭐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 싶으면 같이 떨어지겠죠. 반등 나오는데도 안 올라가면 같이 떨어지겠죠. 그러면 더 떨어져서 지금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2960이란 말이에요. 2900포인트까지도 일단 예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반등을 안 해준다 그러면 이거 좀 더 받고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섣불리 매수를 하지 말고 조금 기다려보는 것도 좀 좋겠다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 연기금이 아까 보면 계속 파란불이죠. 계속 파란불입니다. 오늘 연기금 좀 얘기할게요. 그래서 연기금에 대해서 지금 얘기들이 말이 정말로 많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루도 안 쉬고 매도를 하느냐. 그래서 지금 여기 국민연금 본사거든요. 전주입니다. 전주에. 그래서 자, 지금 여기 앞에 가갖고 자, 우리 개인 단체들이 나가고 지금 시위하고 있어요. 시위. 자, 국민연금 본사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 돈으로 장난치냐? 하면서 지금 공매도 배후 세력이냐? 하면서 아주 지금 <laughs> 시위를 하고 있는데, 아, 귀뚱으로도 안 듣네요. 아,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계속 매도하고 있어요. 계속 매도하고 있고, 연기금이 작년 12월 말부터 지금 계속 지금 매일 매도 치고 있습니다. 지금 48일, 오늘까지 지금 48일 정도 지금 연속 순매도니까 곧 50일, 이번 주까지 50일 연속 순매도가 지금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지금 15조를 매도했는데요. 15조. 지금 올해만 들어서 15조 매도했는데 앞으로 20조는 더 매도할 것이라는 지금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20조 더 매도할 것이라는 기준이 뭐냐면, 자, 작년 12월 말 기준으로 연기금 전체 운용자산이 약 833조 되거든요. 근데 국내 주식 비중이 21.2%입니다. 21.2%인데 요거를 올해 16.8%로 줄이겠다. 어제 얘기했죠? 16.8%로 줄이겠다 이렇게 하니까 요 비중을 줄여야 되니까 833조, 그냥 뭐 비중 얼마 몇 프로 안 줄이는 거지만 이게 지금 833조에서 줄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요걸 따져보니까 올해 한 20조는 더 매도하겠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매일 1,000억 2,000억씩 지금 계속 매도를 치고 있는데, 요거를 지금 근데 국민연금이 이게 어떤 게 뭐 국내 주식하면 요 비중에 플러스 마이너스 한 5% 정도 그 운영 여유가 있다고 하는데, 탄력성을 주기 위해서 지금 이거 계산 안 하고 지금 계속 줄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2025년까지 요 국내 주식을 15%까지 줄인대요. 그러니까 어차피 줄일 거 지금 욕 먹을 때 팍 줄여놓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계속 매도를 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유연성을 지금 전혀, 융통성이라 그러죠. 융통성이 지금 전혀 없이 계속 매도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감원 계속 이렇게 개인들이 지금 난리 나니까 지금 주식 증시 좋은데 분위기 좋은데 연기금이 지금 판 다 깨고 있으니까 지금 그래서 뭐 청와대 이제 게시판에 지금 청원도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금융감독위원회에서 연기금이 너무 매도치니까 왜 이렇게 매도치는지 그 매도 현황에 대해서 좀 자료를 좀 제출하라 했더니 거부했습니다. 금감원에서 이거 자료 좀 제출해라, 매도 현황 좀 보게 자료 좀 제출하라 했는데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을 자산을 운영하고 있는 이 자산운용사들이 자료 제출을 지금 거부했어요. 이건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독립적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거부하면은 뭐 내놓으라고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뭐 할 게 없고요. 자기네 연기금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수익 확보를 위해서 뭐 지금 중장기적인 rebalancing 하고 있다. 뭐 지금 계획을 다시 짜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문제 없다. 지금 잠깐의 수익을 위해서 잠깐의 뭐 그 원성을 듣는 것 때문에 이거 막을 수 없다. 이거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뭐 계속 지금 매도를 계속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48일 연속 매도인데 얼마나 더 매도할지, 뭐 20조 남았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뭐 40일이 될지, 지금 50일이 될지, 뭐 100일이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100일이 될지, 얼마나 더 매도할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지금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왜 이렇게 매도를 하느냐? 이게 연기금 운용 계획이거든요. 이게 보면은 2021년입니다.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국내 주식을 16.8%로 줄이기로 했어요. 하루 줄이기로 했는데, 요게 21%에서 16.8%니까 계속 좀 팔아야 되는 거고, 요게 2025년을 보면 요게 조금 재밌습니다. 2025년을 보면 자, 주식을 50% 내외라고 되어 있어요. 주식을 50% 내외. 자, 국내 주식, 해외 주식 합쳐진 게 아니고요. 그냥 주식을 50% 내외. 그러니까 해외 주식을 50% 갖고 있을지 국내 주식을 50% 갖고 있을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국내 주식을 50% 갖고 있다. 이거는 뭐 대박이죠. 대박인데 국내 주식이 뭐 우리나라 지수가 3천, 4천도 뭐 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여기다 쏟아볼 수 있는데, 자, 이게 만약에 이 50%가 국내 주식은 없고 해외 주식이라면 <laughs> 이 국내 주식을 15%가 아니라 여기 2025년까지 15% 줄인다고 하잖아요. 15%가 아니라 더 줄여서 0%까지 줄인다면, 국내 주식을 모조리 팔아버린다면 이거는 정말 난리 나는 일이죠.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요거 여기 요런 얘기가 있어요. 요런 얘기가 비공개 사안이라고 합니다. 비공개 사안으로 매년 5월에 이 연기금에서 계속 중장기 이 자금을 운용했을 때 수익이 어떻게 나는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본대요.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자산 배분을 해야 되는지 계속 시뮬레이션 돌려보는데 국내 주식은 0% 가까이 해야 된다라고 시뮬레이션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국내 주식이 지금 16.8%를 올해 줄인다고 하는데 이것도 난리인데 2025년까지 15% 줄이고, 근데 이것도 많다. 이것도 중장기적으로 계속 가면 이 이후에 2022년 5년 이후에도 계속 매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계속 국내 주식을 0% 가까이 축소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시뮬레이션 돌려봤는데 국내 주식은 없는 게 좋다. 없는 게 좋다라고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은 수익도 안 나고 불안하다는 게 시뮬레이션의 결과라고 해요. 그래서 2025년까지 해외 투자 비중을 35%에서 55%까지 늘린다. 지금 해외 주식이 해외 주식하고 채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를 몽땅 주식 50% 내외를 이게 말만 이렇게 해놓은 거지. 여기다가 해외 주식 50% 하면 난리 나니까 그냥 주식 50% 내외라고 지금 바꾸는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얘네들 얘기로 보면 지금 뭐 국내 주식을 이렇게 15% 갖고 있는 것도 16% 갖고 있는 거, 20% 갖고 있는 것도 너무 많다. 이거 문제라고 지금 이거 자산을 운용하는 펀드 매니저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해요. 국내 주식. 그러니까 인식이 그러니까 국내 주식을 지금 계속 지금 매도를 치고 있는 것이죠. 자, 연기금 왜 이래 매도를 치느냐? 자, 2038년 여기 연기금이 최대 1778억, 8조 여기 최정점 찍고부터는 확 줄어버린대요. 확 기금이 확 고갈된다고 합니다. 2050년 되면 기금이 확 고갈되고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고갈될 때 국내 주식 싹 다 팔아버리면 큰 문제가 되니까 지금부터 팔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국내 주식 비중 1%도 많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국민연금 수익률이 9.7%입니다. 국민연금 운영했는데 9.7% 많이 났죠. 830조인데 9.7% 수익 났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익이 났죠. 그런데 이 수익의 대부분 어디서 났느냐? 국내 주식이 났어요. 우리나라 주식에서 34% 수익 났고요. 해외 주식, 자, 그 주식의 50% 비중을 중장기적으로 50% 해외 주식으로 담겠다고 하는데 해외 주식 수익률이 지금 10%밖에 안 됩니다. 작년에 그렇게 좋았는데 또 10%밖에 안 돼요. 국내 주식은 34%. 돈은 다 우리나라 개인들 투자해서 번 걸로 다 벌어놓고 지금 다 팔아대고 이거 불안하다고 지금 전부 국내 주식은 불안하다고 전부 다 팔아야겠다. 이걸 운영하는 사람들이, 이걸 운영하는 펀드 매니저들이 국내 주식 비중 1%도 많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너무나 좀 안타까운 일이라고 좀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얘기를 못, 어떻게 얘기를 못 하겠는데, 하여튼 이거는 지금 아니지 않나. 국내 비중, 이렇게 국내 주식을 다 줄여야 된다. 이런 사고방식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어떻게 시뮬레이션이 나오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야, 요거는 좀 아니지 않은가 좀 싶습니다. 하여튼 여기에 대해서 연기금 관계자들이 나와서 좀 설명해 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무 얘기가 없습니다. 거기 뭐 잠잠 감감무소식이 아무 뭐라고 하든 말든 우리 내부끼리 결정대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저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거 만약에 이런 식으로의 사고방식으로 만약에 중장기적으로 진행된다 그러면 연기금이 국내 주식의 최대 매도 세력이 되겠죠. 최대 매도 세력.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 계속 최대 우리나라 국내 매도 세력이 외국인이 아니라 연기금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의 가장 위험한 세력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아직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이제 어쨌거나 지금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죠. 지금 오늘도 매도 치고 있습니다. 내일도 또 매도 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언제쯤 한번 매수할지 정말로 궁금하긴 합니다. 하여튼 연기금 너무 매도하고 있는데, 자, 오늘 조금 증시가 안 좋아서 지금 종목 바닥 나왔다 싶은 종목들이 있어서 그거 한번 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계속 지수가 좀 밀려 내려가서 오늘은 조금 아니지 않을까 싶어갖고 제가 다음 이 시간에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조금 관망하는 게 좋겠다. 저 분위기대로, 제 예상대로, 아니면 증권 그 기사 그 전문가 예상대로 지금 안 빠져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증시가 좀 불안하기 때문에 궁금한 거 많으시겠죠? 자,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 여러분들 문자 써서 이름 보내주시면은요, 저희가 전화드려서 궁금한 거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자, 감사합니다.